안녕하세요, 알스티비의 알스입니다. 오늘 제가 개봉해볼 스태츄는 린 스튜디오에서 제작된 Tyrande Whisperwind입니다. 이 statue 같은 경우에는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블리자드에서 제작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라는 게임에서 나오는 캐릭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게임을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이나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라는 게임조차 들어보지 못한 분들이시라면 생소한 캐릭터일 겁니다. 제가 이 스태츄를 구입한 이유는 이 게임 자체를 제가 오랫동안 즐겨온 게임이고 이 세계관 자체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블리자드나 아니면 타 회사에서 제작해준 캐릭터의 스태츄들을 나름 열심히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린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도 제가 재탕 리뷰에서 보여드렸던 실바나스를 제작한 업체고요. 이 티란테 같은 경우에도 워낙에 캐릭터에 대한 희소성이 높다고 판단이 되어서 이 스태츄를 구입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기대한 만큼 잘 제작이 되었는지 빨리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추석은 잘 보내셨는지요? 저도 명절을 잘 지내고 주말까지 푹 쉬다가 이제서야 이렇게 게으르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영상이 늦어진 점 정말 죄송하고요. 이 스태츄를 기점으로 빠뜨리지 않고 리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박스 안에 또 박스가 들어있네요. 박스가 박스를 낳았어요. 자, 개봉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 진짜 지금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게 제품이 그냥 통짜예요. What? 어, 저 지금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이거는 또 조립을 어떻게 해야 되나 이랬는데 어떻게 이걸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지? 이거 파손나면 어떡하려고 무슨 자신감으로 이걸 이렇게 붙여놓은 거지? 일단은 빨리 빼볼게요. 이거 들 수 있을까? 으이! 아, 짜잔! 이게 하나의 통짜입니다. 오, 일단 나머지도 한번 파츠를 껴보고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거는 부엉이 같죠? 부엉이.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퀄리티가 그렇게 뛰어난 편은 아닙니다. 여기 다른 파츠에 보이시면은 이게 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Light up을. 일단 light up을 한 상태로 한번 껴볼게요.
이야, 이 라이트업, 어이, 깨알 같은 또 이런 부엉이 라이트업이, 이거는 여기에 살짝 껴주시면 되고요. 린 스튜디오에서 제작된 Tyrande 위스퍼 윈드입니다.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요, 이 쿼터 사이즈로 티란테를 뽑아주는 회사는 이 린 스튜디오가 유일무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구입을 한 가장 큰 이유고요. 제가 맨 처음에 이 조형을 봤을 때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 이 물 베이스랑 이 호랑이 닿는 부분에 대한 뭉개짐이 상당히 걱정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사진빨이 많이 안 받았다는 거를 제가 실제품을 보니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실제품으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 이거! 조형을 보면서 알게 된 사실은 티란테의 호랑이는 순놈이었다. 게임에서 나온 캐릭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도색 자체가 선명한 듯 선명하지 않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약간 신비롭다는 느낌 있잖아요. 약간 안개가 껴있는다는 그런 느낌?
이 뭔 개소리야!
어, 이 호랑이의 가벽 표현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해줬네요. 웬만하면 이런 게 많이 뭉개지거나 겹쳐가지고 찌그러진 모습이 많을 텐데 그런 부분이 보이질 않습니다. 깔끔하게 잘해줬고요. 이 호랑이 갈퀴에 대한 이런 모습도 생각보다 진짜 만족스럽게 표현을 잘해줬습니다. 이 나이트 엘프라는 종족 자체가 약간 신비롭고 밝혀지지 않은 게 많은 종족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약간 푸른빛을 띠면서 신비롭다는 거를 많이 표현해 주려고 했어요. 오... 이 물 표현이 상당히 잘해줬네요. 이 바위에 고여있는 물 표현이나 이 곁들여 있는 색상, 색깔들이 잘 조화롭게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봤을 때 좀 아쉬운 부분은 이 발톱이나 이런 부분이 예전에 제가 엑스엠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발톱을 표현을 해줬더라면 좀 더 괜찮은 호랑이의 모습을 표현할 수 있었을 텐데, 이제 이 바닥에서 올라오는 그런 푸른빛을 반사가 됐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푸른색으로 도색을 해준 것 같은데 조금 이 부분이 아쉽고요. 그리고 여기 눈을 보시면요, 눈이 그냥 이렇게 칠해졌어요. 좀 도색을 좀 더 선명하고 반짝거리는 모습으로 좀 더 한 번 더 덧칠을 해줬으면은 더 괜찮았을 법한데 그냥 파란색으로 한 번 덧댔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아쉽네요. 다음은 티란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이 티란테 허리가 상당히 길어 보였거든요.
근데 확실히 실제로 봤을 때는 전혀 그런 게 느껴지지 않고 이 골반이 틀어진 모습도 어색했는데 실제품을 봤을 때는 전혀 그렇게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여기 옷주름 표현도 나름 깔끔하게 해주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 티란테 이 피부색은 원래 나이트 엘프가 이런 색깔의 피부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처럼 살색으로 표현이 된 게 아니고요. 나이트 엘프의 피부색은 원래 이런 색을 띠고 있고요. 이 헤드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대한 것보다는 이상으로 나와줬습니다. 이 티란테가 일리단을 타락시키는 주범 중에 한 명이죠. 맨날 게임에서 나와도 말퓨리온 내 사랑, 네, 이, 이 말만 하고.
말퓨리온, 내 사랑은 어디 있는 거죠?
솔직히 얼라에서도 인지도가 많은 수장이 아닙니다. 근데 요번에 확장팩에서는 좀 많이 나오죠? 말퓨리온 안 돼요 이러면서 말퓨리온 이거밖에 안 해. 일단 이 캐릭터 조형에 대한 희소성이 너무나 커요. 나오지가 않거든요. 뽑아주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 와우를 좋아하시거나 이 게임에 대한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이렇게 깨알같이 캐릭터를 뽑아주는 것 자체가 어떤 면에서는 진짜 많이 고맙기도 하고 어떤 면에서는 많이 불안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린 스튜디오가 전에 나왔던 스태츄들을 봤을 때 점점 발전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제가 이 티란테를 구입하게 됐고요. 이 영상을 보시고 구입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는 잘 나왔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린 스튜디오에서 제작된 티란테를 리뷰해 보았습니다. 요약을 해보자면은 처음에 나왔던 프로토타입에 대한 걱정스러운 부분은 실제품을 보게 되면 생각보다 잘 표현되고 그렇게 느껴지지 않는다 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 캐릭터에 대한 희소성으로 저처럼 구매하신 분들은 생각보다 조형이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이 더러운 alliance. 오늘 린 스튜디오의 티란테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멋지고 이쁘고 알찬 스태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